마음꽃 티비.
나도 예뻤으면 좋겠어. 이 탄.
복순이와 비슷한 경험이나 고민을 해본 친구들이 많을 거야. 예쁜 친구들이 부럽고 따라하고 싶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예뻐질 수 있을지 방법을 찾아보기도 하고 말이야. 복순이는 빛나와 비슷한 스타일을 하면 예뻐질 거라고 믿었지만 막상 그렇게 해보니 생각과는 달랐지.
복순아, 너도 귀여운데 왜 그래?
고마워. 근데 일도 위로가 안 된다. <laughs>
억울해. 우린 최선을 다했다고.
시끄러! 복순이를 이 꼴로 만들다니! 잠깐! 얘들아, 이걸 봐봐. 복순이는 머리칼이 굵고 숱이 많아. 그런데 빛나는 숱도 없고 머리카락도 가늘지. 이걸 고려하지 못한 게 우리의 실수라고.
그래, 숱이 많고 얼굴이 동그란 복순이에게 긴 생머리는 안 어울렸던 거야.
발랄한 이미지의 복순이에게 답답한 느낌의 원피스를 입게 하다니. 음, 내 실수야. 괜찮아. 복순이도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으면 돼. 아차가! 누구냐?
후후후. 아무리 꾸민다고 해도 과연 빛나보다 예뻐질 수 있을까?
아무리 예뻐져도 빛나는 넘사벽이지. 완판 불변의 법칙이라고 알아?
성성성성성.
어떡하지?
강력한 슈퍼세포가 필요한데. 자신감 세포, 사랑세포를 불러와.
하하하, 알았다.
니니니니.
야, 사랑이.
뭐?
너 빨리 나랑 합체하자.
뭐? 갑자기 왜?
긴급 위기 상황이야. 나중에 설명할게.
슈퍼세포다!
하하하하. 좋았어. 이제 걱정 없다.
이 세포들은 복순이의 마음속 생각들을 그린 거야. 복순이와 빛나는 생김새도 스타일도 다른데 빛나를 부러워하면서 똑같아지려고 애쓰다가 크게 실망했지.
누구처럼 날씬하게, 뭐뭐처럼 예쁘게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을 따라한다면 언제까지 그렇게 할 수 있을까? 지금보다 더 예뻐져도 더 더 날씬해져도 늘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 거야.
왜냐하면 이 세상에 나보다 예쁜 애는 항상 있거든.
어쨌든 예뻐지려면 다이어트를 하거나 화장을 예쁘게 해야 한다는 거 아니야? 왜 개성이 중요한 거지?
다른 사람들을 흉내내기만 하면 자기의 진짜 매력을 못 찾을 수도 있거든. 예쁜 것도 좋지만 자기만의 개성을 가진 당당한 사람이 더 멋지지 않아? 자신만의 매력으로 인기가 많은 사람들도 있어. 남과 비교하기보다는 자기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아낸 사람들이지.
비슷비슷한 예쁜 외모가 아니라 자기만의 매력으로 인기가 많은 사람들이 있지. 그 사람들의 공통점은 말이지. 바로 모두 다 자기 자신의 개성을 믿고 자신감 있게 행동한다는 거야. 마음꽃 친구들도 자기의 개성을 잘 찾아보지 않을래?
복순이는 길렀던 긴 머리를 자신에게 어울리는 단발로 잘랐다.
삐죽머리도 귀여운 것 같아. 나는 나대로 괜찮지 뭐. 빛나는 빛나대로 예쁘고.
그렇게 얼마간 시간이 흐른 후,
야, 쟤 요즘 좀 예뻐진 것 같지 않냐?
아니, 얼굴은 그대로인데. 그게 아니라 뭔가 자연스럽고 당당한 느낌이라고나 할까?
매력있네.
마음꽃.